안녕하세요. 숫자로 보는 스포츠 숫보스 시간입니다. 요새 드라마 스토브리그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드라마 속의 백승수 단장은 팀의 주력 4번 타자를 과감히 트레이드하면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흔히들 하는 말이 있죠. 더위에 약하다. 그런데 프로야구 순위는 여름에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더위에 약한 선수가 아니라 순위 경쟁 때 힘을 못 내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백승수 단장 말대로 프로야구 순위 진짜 여름에 결정날까요? KBO 리그는 대략 4월부터 10월까지 6개월 정도의 정규 시즌을 치르는데요. 그중 절반 정도를 치른 시점인 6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6월 말에 포스트 시즌 가시권에 있던 팀이 실제로도 가을 야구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총 10년의 데이터입니다. 네, 2010년부터 보겠습니다. 순위의 소폭 변동은 있었는데 결국엔 6월 말에 1, 4위 팀이 그대로 가을 야구를 했어요. 2010년은 그렇게 지나가고요. 2011년 드디어 롯데가 사고를 한번 칩니다. 희생양은 LG였고요. 저해 롯데는 실제 정규 시즌에서는 무려 2위까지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다만 한국 시리즈에 진출에는 실패하면서 최종 순위는 3위로 기록이 됐죠. 결국에는 6월 말에 1, 4위 팀 중에 한 팀이 미끄러졌네요. 2012년에는 다시 반전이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순위를 세부적으로 보면 롯데가 1위에서 4위로 미끄러지긴 했습니다만 일단 가을 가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2013년 드디어 KBO 리그의 9번째 팀이 탄생을 하죠. 이 해에는 2008년부터 2012년까지 5년 연속 가을 야구를 했던 롯데가 여름 이후에 두산에게 자리를 내주고 맙니다. 두산은 이 여세를 몰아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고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을 시리즈 전적 3승 1패까지 몰아붙여서 우승을 눈앞에 뒀었는데요. 거짓말처럼 거기서 3연패를 하고 패배를 하고 말죠. 롯데는 그 다음 시즌은 2014년에도 여름까지는 잘 버티다가 7위까지 추락하면서 LG에게 가을 야구를 선물하게 됩니다. 9개 구단 체제를 2년 만에 끝내고 KBO 리그가 10개 구단이 되면서 와일드카드 제도를 도입을 해서 5위까지 가을 야구를 할 수 있게 되죠. 와일드카드 도입 첫 해인 2015년 여름까지 뒤져있던 SK가 한화를 밀어내고 5위로 가을 야구를 처음으로 하게 됩니다. 2016년 여름에 맡아둔 다리가 두 자리나 바뀌는데요. SK와 롯데가 더위를 먹은 틈에 LG와 기아가 가을행 막차를 타게 됩니다. 주인공이 이렇게 두 명이나 바뀌는 건 2016년이 2010년대 10년을 봤을 때 유일한 해네요. 2017년 거짓말 같은 반등과 추락만을 반복하고 있는 롯데가 다시 한번 반전을 이루면서 LG를 밀어내게 됩니다. 어째 보다 보니까 자꾸 나오는 팀만 나오는 것 같죠?
네, 마지막입니다. 2018년 LG가 2년 연속으로 추락을 합니다. 그 틈을 타서 기아가 와일드카드 막차를 획득하고요. 2019년은 정말 반전 없는, 어떻게 보면 재미없는 한 해였죠. 심지어 6월도 모자라서 4월 말에 1위부터 5위까지가 그대로 가을 야구를 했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결국 2016년 정도를 제외하면 6월달 순위는 거의 가을 야구의 지표라고 봐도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물론 드라마에는 7월, 8월의 순위를 가지고 많이 문제를 삼는데, 저 같은 경우는 7월, 8월은 너무 순위 확정이 많이 된 시기라서 6월로 한번 잡아본 거고요. 드라마 속 백승수 단장의 말이 허언이 아니었네요. 세부적으로 조금만 더 살펴보면 가장 많이 미끄러진 팀은 LG와 롯데 각각 3번씩 미끄러졌고요. 가장 많이 반등한 팀도 LG와 롯데였습니다. 각각 2번씩이네요. 결국 KBO 리그의 반전과 그에 따른 흥행은 이 두 팀이 하드캐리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반면 반전에 성공한 팀 중에서 우승팀은 단 한 팀도 없었고, 한국 시리즈 진출만 앞서 말했던 2013년에 두산만 딱 한 번 있었습니다. 그만큼 여름까지 부진했던 팀이 전력이 안정돼 있는 경우는 드물다고 볼 수 있겠죠. 아울러 만약에 본인이 키움, 삼성, KT, NC의 팬이라면 6월달까지만 야구 보시고 거기에서 순위권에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그 시즌을 계속 볼지 정해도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한 번도 반전을 일으켜 본 적이 없는 팀들이에요. 네, 오늘의 스포츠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